네, 안녕하세요. 세이브더칠드런 해외 사업부의 송계희라고 하고요. 반갑습니다. 저기 앞에 발표해 주신 분 너무 제가 강연을 잘 들었는데요. 이번에 여기 컨퍼런스 와서 제가 참 배우는 게 너무 많고 또 교육과 또 기술 혁신 어떤 이 확산에 대한 그런 어떤 메시지를 전해 듣고 제가 배우는 게 있어서 정말 좋네요. 저희는 조금 기술과는 조금 다르지만 저희는 여아의 교육과 또 젠더에 대한 어떤 인식 개선, 지역 사회에서의 그와 관련된 저희 프로젝트를 좀 사례를 소개하면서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짧게 소개하는 내용들 보면요. 저희 세이브더칠드런이 현재 서부 아프리카 시에라리온에서 지금 스쿨미 사업이라는 프로젝트를 하고 있습니다. 아마 많은 분, 다는 아시겠지만 많은 분들이 스쿨미에 대해서 많이들 아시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간략하게 소개를 하고요. 그 다음에 저희가 하고 있는, 했던 영향평가를 통한 주요 성과, 특히 이제 젠더 관련된 인식 개선 관련돼서 잠깐 소개를 드리고요. 그 다음에 저희가 이제 지난 2016년부터 사업을 수행했는데요. 그 사업 수행에서 도출된 어떤 교훈이나 한계들을 여러분께 소개를 하고 앞으로 그러면 저희가 이것을 가지고 어떻게 나아갈 것인지 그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먼저 제가 뭐 스쿨미에 대해서 소개를 좀 소개를 하기 전에 제가 왜 스쿨미가 탄생을 하게 되었고 기획이 됐는지, 저희가 그러면 어떠한 문제를 파악하고 그 원인이 무엇이라고 봤는지를 조금 삽화를 통해서 좀 얘기를 한번 해볼까 해요. 첫 번째 삽화를 보시면 여아가 상당히 되게 불행하고 주변 사람들은 다 행복합니다. <laughs> 웃으면서 있어요. 여기 지금 나이 드신 분이 뭔가를 이렇게 여러 가지 선물을 가지고 이쪽에 이제 얘기를 하는 중인데 어떤 상황인 것 같은지 혹시 예상을 해보실 수 있으실까요? 네? 조언이요. 그렇죠. 아까 전에 저희 전 세션에서도 조언이라는 얘기가 참 많이 나왔었는데요. 이 여자아이는 나이가 한 12살, 13살 정도 돼 보이고 조언을 하게 되는데 이 아이의 의견이 드려질까요? 아니면 무시될까요? 그렇죠. 뭐 본인이 저분하고든 아니면 저분의 직계 가족하고든 결혼을 하기 싫다 하더라도 본인이 그렇게 의견을 개진할 수도 없을 뿐더러 저 주변에 계시는 뭐 부모님이 되셨든 친척분이시던 아니면 맞은편에 계시는 뭐 그 신랑의 뭐 아버님이시던 아니면 친척분이시던 그 주변인들에 의해서 이러한 중요한 사안이 본인의 뭐 신체든 아니면 본인의 삶에 대한 결정이 본인에 의해서 되지가 않고 주변인들에서 된다는 거죠. 두 번째 삽화를 보면 여아가 방금 전에 말씀해 주신 조혼이라는 쪽으로 가고 있어요. 그러면 지금 쓰레기통에 있는 게 뭘까요? Education. 교육이라는 건 아무래도 접어지게 되는 거겠죠. 교육이라는 게 무시가 되고 포기가 되면 반드시 단절이라는 게 오고, 또 자세히 좀 보시면 여아의 배가 조금 이렇게 불러 있어요. <laughs> 그거는 뭐 여러 가지 해석이 있을 수 있지만 여기서는 조혼을 통한 조기 임신이라는 문제를 낳고 있습니다. 왼쪽에 삽화를 보시면 여성과 여아는 지금 뭔가를 일을 한다거나 빨래를 한다거나 뭔가 가사 분담을 하고 있는데요. 남성분들은 뭔가를 지시를 한다거나 지금 놀고 있습니다. <laughs> 이거를 보시면 알지만 이게 꼭 아프리카에서만 이루어진다라고는 할 수 없지만 아프리카에서 되게 흔한 여아와 여성의 가사 분담이 상당히 집중적으로 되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고요. 마지막은 뭐 이 부분 역시 꼭 개도국에서만 있는 일은 아니지만 어쨌든 어떤 이런 육체적인 정신적인 폭력으로 인해서 아동들이 정신적으로 많은 트라우마를 가지게 되고 그러한 상황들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 여러 가지 네 가지 에피소드를 통해서 저희는 서아프리카에서 특히 여아 여성이 감수해야 할 사회적 악순환이라고 저희가 문제를 제기하고 그거에 대한 원인을 여아의 뭐 낮은 참여율, 또 낮은 교육률, 또 어떤 제한적인 기회 여러 가지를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이러한 사회적 악순환을 끊어낼 수 있는 방법들로 해서 가장 좋은 어떤 예로 제가 두 가지 삽화를 했는데요. 첫 번째 삽화를 보시면 뭐 남아는 저렇게 가사 분담을 도와준다거나 아버지가 저렇게 설거지를 한다거나 그에 비해서 여아는 공부를 할 수 있는 시간이 되고요. 또 어머니는 또 마음 되게 편하게 아이를 좀 더 부양을 더 할 수가 있고요. 또 이쪽에 보시면 여아가 본인의 교육에 대한 중요성을 인식하고 본인이 교육을 받아야 된다라는 어떤 의사 결정을 할 수 있다는 이러한 모습이 어떻게 보면 저희 스쿨미 프로젝트가 나아가고자 하는 그런 방향, 이상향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스쿨미 사업이라는 건 지금도 보시겠지만 여아하고 남아의 학습 그리고 사회의 정서적인 역량을 강화하면서 또한 성평등을 증진시키기 위해서 고안된 교육 프로그램입니다. 처음에 저희가 여아를 되게 중심으로 여아 사업이라고 했는데 그러다 보면 남아들을 갖다가 되게 차별적으로 대하게 되고 그러다 보면 또 역차별이 생겨서 저희가 이끌고자 하는 모두가 함께 같이 할 수 있는 그런 사회가 만들어지지 않기 때문에 저희도 여아 남아를 모든 아동을 다 포함시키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게 뭐 단연 가정에서만 있어야 되는 게 아니라 학교 또 지역사회 기반 활동을 통해서 이런 성평등에 대한 지역사회의 어떤 지지 기반을 조성을 하고요. 또 이제 가정이나 학교, 지역사회, 아동들이 가장 많이 시간을 보내는 이러한 환경들이 아동들의 역량 증진에 도움을 주는 어떤 학습 환경으로 변화시키고자 합니다. 특히 스쿨미 사업은 그냥 저희가 그냥 일률적으로 여아나 여성에게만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그 주변인들, 뭐 남아라던가 아버지라던가 부양자, 교사, 지역 주민, 뭐 지도자들 대상으로 먼저 성평등 교육을 실시해서 이 여아 또 아동의 교육 및 보호에 대한 문제와 해결 방안을 그들 스스로 찾도록 하는 그런 방향으로 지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저희가 2016년에 서부 아프리카의 코트디부아하고 시에라리온에서 현재 두 가지 파일럿 사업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지도를 잠깐 보시면 서부 아프리카에 지금 제가 말씀드린 두 나라의 이제 위치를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면 아마 많은 분들이 왜 그러면 하필 여러 서부 아프리카 중에 나라 중에 왜 하필 시에라리온하고 코트디부아일까라고 아마 물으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저희가 세이브더칠드런이 조사한 전 세계 여아 기회 지수라는 게 있는데요. 그걸 보면 여기 오른쪽에 보시면 5가지 정도의 주요 지표가 있습니다. 뭐 조혼도 있고요. 또 청소년 청소년 facility에서 조기 임신으로 통해서 하는 출생률, 그 다음에 또 그 어머니 그 모자 사망률, 이런 등등의 주요 지표를 통해서 저희가 분석한 결과 총 144개국 중에 시에라리온이 139위고요. 코트디부아가 135위로 차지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코트디부아하고 시에라리온에 과연 어떠한 문제점이 있는지, 특히 여아를 통해서, 특히 코트디부아 같은 경우에는 여아 3명 중에 1명 이상이 아까 말씀드렸던 조혼을 하는 어떤 추세가 있고요. 또 청소년 출산율이 상당히 높고요. 한편 시에라리온 같은 경우에 세계에서 19번째로 높은 조혼율을 보이고 조혼한 여아의 13%가 15살에 그리고 39%가 18살에 결혼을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뭐 빈곤한 농촌 지역 경우에는 거의 조혼율이 57%, 60%로 보시면 됩니다. 이런 조혼율로 인해서 10대 여아들은 같은 또래 남아들에 비해서 학교를 중도 이탈하는 이 이탈률이 현저히 높고요. 그게 이제 초등학교 교육보다는 중등학교 고등교육으로 갈수록 더욱 간극의 차가 더 벌어집니다.
이러한 자료뿐만 아니라 이 자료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영향평가를 통해서 기초선, 종료선 조사를 한 결과들인데요. 여기에서도 보면은 젠더에 대한 편견과 인식 부족이 나타납니다. 첫 번째를 보시면 부양자들이 어떻게, 그러니까 가정에서의 어떤 의사결정권에 대해서 젠더에 대한 인식이 어떻게 가지고 있는지를 조사한 거고요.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지역사회에서 저희가 그러면 지역사회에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문제점이 뭐고 그 문제를 갖다가 어떻게 해결하시겠습니까 하면서 만든 것이 액션 플랜이라는 게 있는데, 그 당시 액션 플랜을 만들 때 나열했었던 여러 가지 문제점들이 다음과 같은데, 특히 보시면 위에서 5개, 1위에서 5위까지가 다 젠더에 관한 것입니다. 보시면 teenage pregnancy도 있고, 그 다음에 early marriage도 있고, sexual harassment, 그러니까 모든 것이 5가지가 거의 젠더에 관한 문제로 인식이 되었고, 또 그로 인해서 저희가 여아 중심의 어떤 교육뿐만 아니라 이 저변에는 정말 젠더에 대한 전반적인 지역사회의 인식 개선이 정말 필요하다라는 어떤 이러한 결과로 인해서 저희 스쿨미가 이제 기획이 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스쿨미 사업의 4가지 핵심 요소를 보면요. 첫 번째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여성들이 본인들이 무엇을 원하고 본인들의 신체에 대한 본인들의 어떤 삶에 대한 결정권을 가질 수 있는 어떤 발언권을 가져야 된다. 그리고 두 번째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여아 여성에게만 집중하고 남성과 남아는 차별을 두는 것이 아니라 이분들이 오히려 젠더 교육을 통해서 어떻게 보면 젠더를 갖다가 인식하고 변화를 주도할 수 있는 어떤 견인차 역할을 할 수 있다라는 어떤 그러한 시점에서 남성들의 어떤 참여도 저희가 지향하는 바이고요. 그다음에 세 번째, 가정에서만 되고 또 학교에서만 이렇게 한다고 되는 게 아니라 이것은 지역사회에 나아가서 지역사회에서 이끌어 나가야 할, 주도해야 될 리더십이 되게 크다고 또 생각을 했었고요. 그리고 저희가 지금 얘기하는 게 교육이라던가 사회적 규범, 젠더에 관한 것이기 때문에 이런 조직체계 변화에 대한 정부의 어떤 책무 역시 중요하다고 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네 가지 이 핵심 요소를 통해서 저희가 하고자 하는 최종적인 목표는 가정이나 학교 및 지역사회를 아동들의 역량 증진에 도움을 주는 학습 환경으로 조성시키면서 성별에 따른 차별 없이 양질의 초등교육을 제공하고자 한다라는 것을 돌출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만든 게 스쿨미 사업의 Empowerment Framework라는 건데요. 이거를 보시면 지금 제가 설명했었던 거를 그대로 표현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아동들에게 있어서 학습적인 어떤 능력도 필요하고 또 사회 정서적인 어떤 능력도 필요하지만 그런 게 그냥 비단 가정에서만 아니면 학교에서만 진행되는 것이 아니라 학교, 가정, 또 지역사회 모두가 그러한 환경이 조성돼야 된다라고 저희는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거에 근간이 돼야 되는 거는 기본적으로 모든 사람들이 젠더에 대한 인식 개선, 교육을 받고 인식 개선 또 그거에 대한 태도라던가 어떤 perception, 개념이라던가 그런 것이 변화가 돼야지만이 이러한 모든 노력들이 최종적으로 아이들의 어떤 웰빙이라는 거에 최종적으로 정말 지속적으로 영향을 미칠 수 있다라고 저희가 결론을 도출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사업을 두 가지를 시작을 했는데 하나는 꼬뜨디바에서 하나는 시작을 했고 하나는 시에라리온에서 했는데 시에라리온 사업을 여기서 소개를 하자면 지역은 시에라리온의 서부 지역을 대상으로 사업을 시작을 했고요. 기간은 2016년 3월에 시작을 해서 내년 3월에 종료를 할 예정이고요. 그 다음에 대상 집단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여아, 여성 그리고 그 주변 관계되신 모든 분들을 표적 집단으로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저희는 30개의 학교 및 그 지역사회를 중심으로 해서 지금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요거는 시에라리온 스쿨미 사업의 주요 활동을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저희가 세 가지 목표를 가지고 이제 스쿨미 주요 활동을 보고 있습니다. 첫 번째 목표를 보면 가정, 학교 및 지역 사회에서 어떤 초등학교 이수율을 증가시키면서 성별 균형을 성취하려고 했고요. 두 번째는 또 같은 가정, 학교 및 지역 사회에서 이 학습 활동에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또한 가정학교, 지역 사회가 이 여아 남아가 이러한 양질의 교육을 받을 수 있도록 안전하고 우호적인 학교 환경을 보장하는 것이 저희의 세 가지 목표입니다. 그에 따른 주요 활동은 제가 뭐 리스팅을 안 해도 여기 나와 있듯이 아동주도 그룹 토론이라던가 지역사회 액션 플랜이라던가 교사를 대상으로 한 문해교육 교수법 연수, 뭐 또 아동보호 메커니즘에 대한 인식 제고, 또 학교 기반 아동보호 의뢰 메커니즘 강화 등을 저희는 현재 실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많이들 들어보셨겠지만 이제 개발 사업에서 M&E라는 말이 많이 나옵니다. M&E가 Monitoring Evaluation인데 저희 역시 스쿨미 사업에서 모니터링 및 평가 체계를 마련을 했고요. 저희는 세 가지 요소로 구성이 됩니다. 첫 번째는 사업이 시작하기 전에 과연 이 사업의 context가 뭐고 저희가 뭘 제대로 파악을 해야 되는지를 조사하기 위해서 질적 사전조사를 실시를 했고요. 그 다음에 사업이 시작한 후에는 지속적인 참여 모니터링을 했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저희가 영향평가, 기초선, 중간선, 종료선이라는 이런 3단계로 나눈 조사 연구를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영향평가 얘기를 조금 하고자 합니다. 영향평가는 다른 말로는 무작위 대조군 실험이라고 해서 이게 그러면 무엇이냐. 일반적으로 저희가 원하는 결과에 대해서 이 프로그램이 제대로 순수하게 효과를 내고 있는지를 측정하기 위해서 고안한 평가 방법이고요. 그러면 이걸 어떻게 하느냐. 일반적으로 이 비교 분석을 하기 위해서 실험군과 대조군이라고 하는 이 집단을 나누게 되는데요. 저희 같은 경우에는 학교였기 때문에 실험군 학교와 대조군 학교에서 동일한 학생들 그리고 그들의 부양자들에 대해서 일정 시간 동안 과연 저희 스쿨미 프로그램이 어떻게 이 사람들을 변화시키는지를 측정하기 위해서 평가하는 방식으로 쓰였습니다. 그래서 60개의 학교를 확인을 했는데 이 중에 30개의 학교는 저희가 말한 실험군 학교고요. 실험군 학교는 한마디로 스쿨미 사업에 참여하는 학교, 그 다음에 대조군 학교는 스쿨미 사업에 참여하지 않는 30개 학교로 해서 스쿨미의 어떤 영향, 또 그거에 대한 변화를 보기 위해서 다음과 같은 평가 방법을 저희가 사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저희가 영향평가 데이터 수집 종합이라고 해서요. 저희가 이제 기초선 조사, 중간선 조사, 종료선 조사를 각 이 시기에 따라서 했고요. 저희가 처음 기초선 조사는 1413명의 아동하고 그에 비례하는 부양자들과 인터뷰를 통해서 데이터 수집을 하게 됐고, 종료선 조사는 올해 6월에 저희가 마쳤는데 조금 명수가 많이 좀 빠졌었죠. 1112명의 아동과 부양자 결과를 파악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뭐 지금 현재 저희가 데이터 분석 중이기 때문에 조금 저희가 이렇게 분석한 결과가 아직 finalize 되지를 않아서 많은 자료를 저희가 소개는 해드릴 수가 없고, 저희가 젠더에 관한 분야이기 때문에 젠더에 대한 인식 개선이 어떻게 됐는지를 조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보면 스쿨미에 참여했었던 아동들의 젠더에 대해서 본인들의 태도가 어떻게 바뀌었는지를 지금 기초선하고 종려선으로 해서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여기서 보시면 보면은 아, 여기구나. <laughs> 죄송합니다. 보면은 여기 3번에 보시면 "A wife should always obey her husband" 87%였는데 종려선 때는 79%로 많이 떨어졌고요. 또 여기 5번에 보시면 "Girls need less school than boys인데 기초선 때는 32%라고 질의응답을 했었는데 아이들이 21%로 떨어졌고요. 그리고 "Boys are smarter than girls" 해서 49%였는데 40%로 떨어졌습니다. 근데 물론 이게 워낙 사회적 금용이고 젠더에 대한 뿌리 깊은 인식이 있어서 이게 하루아침에 저희가 갑자기 스쿨미라는 거를 해서 모든 것이 다 그렇게 좋은 긍정적인 효과를 낼 수는 없겠죠. 그래서 물론 저희도 좀 놀랍게 긍정적인 변화가 있기도 하지만 여전히 또 뿌리 깊게 남아있는 어떤 변화도 있었다고 저희 나름대로 지금 결과를 판단하고 있습니다. 다음 화면은 부양자들이, 그러면 부양자들은 그 부모님들은 아니면 뭐 친척분들은 어떻게 이 젠더에 대해서 어떤 태도 변화가 있었는가, 이에 대해서는 보시면 뭐 두 번째 보시면 대부분이 기초선에서는 남성들이 모든 가정에서의 결정권자였는데 여기 지금 종려선을 보시면 그 기초선에 비해서 종려선에서는 남성뿐만 아니라 여성도 좀 더 그러한 의사결정에 참여하는 어떤 그런 그것이 맞다라고 동의하는 그런 결과들이 많이 보였습니다. 그러면 저희가 지금 이 사업을 하면서 돌출된 뭐 여러 가지 교훈과 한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잠깐 소개를 드리면 한계 중에 하나는 저희가 이제 지역사회 구성원들한테 이 성평등 교육을 실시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특히나 저희는 성평등 교육을 남성을 대상으로, 남아를 대상으로 하고 있는데 거기서 되게 뛰어나신 분들, 정말 이 성평등에 대한 이해와 어떤 commitment라던가 여러 가지 활동에 대한 본인이 어떤 그런 열정이 있으신 분들을 이제 뽑아서 선정을 해서 젠더 챔피언이라는 롤 모델을 선정을 하는데 그것은 상당히 고무적이었는데 이거를 갖다가 정당화할 만한 어떤 공식적인 인증이 조금 부족했다라는 그러한 의견들이 많이 나왔고, 또한 저희가 젠더 인식 교육을 한 번 정도, 한 5일 정도 교육을 하는데 지속적인 심화 교육이 필요하지 않았나라는 그러한 조금 일도 있었고요. 그리고 저희가 이 문해교육 교수법 연수를 하는 것도 그냥 다이렉트로 선생님들한테, 교사들한테 하는 게 아니라 지역 교육구 관계자 및 이 교장 대상으로 먼저 하고 그분들이 순차적으로 교사들한테 이러한 트레이닝을 주는 방식으로 하는데 안타깝게도 시에라리온에 여러 가지 외부적 요인들이 있었어요. 예를 들면 2017년 8월에 산사태가 있어도 국가적인 어떤 위기 상황 사태가 있었었고요. 그리고 대통령 선거도 있었고 또 사무소 이전 이런 여러 가지 문제들로 인해서 사업이 상당히 지연이 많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런 순차적인 교육 연수가 충분히 실행되기 위해서는 어떤 충분한 시간이 확보돼야 되지 않느냐. 그리고 교사의 높은 이탈률로 인해서 잦은 보수교육이 있고요. 그 다음에 사업지역의 빈곤한 가정의 경우 또 경제적인 원인으로 이렇게 아동들의 이주가 상당히 많았습니다. 또 한편으로는 저희가 교육도 많았고요. 학교를 비롯해서 지역사회 전체가 참여하는, 그래서 저희가 지역협의체라는 것을 만들었는데 그런 지역 네트워크가 구축이 돼서 상당히 주도적으로 활동을 했고 지속 가능성을 보였고요. 그리고 또한 저희가 사업 착수에 앞서서 저희 직원들 그리고 저희와 하는 파트너들 그런 분들을 우선순위로 해서 성평등 교육을 먼저 시켰습니다. 그리고 이 문해교육 교수법 연수를 참여한 교사들이 이걸 실제적으로 적용을 해서 학생들이 그러한 긍정적인 변화를 보이는지를 보기에는 어느 정도 시간적인 필요가 있기 때문에 이런 성평등에 대한 인식 개선 및 태도, 또 그리고 이런 교수법, 이러한 변화를 갖다가 보기 위해서는 어느 정도의 시간이 필요하다. 이런 개발, 이런 교육 사업에서는. 그리고 또 저희는 아동이 주도하는 이런 그룹 토론 같은 게 되게 많았는데요. 그로 인해서 자기들 스스로 어떤 문제를 인식하고 어떤 해결 방법을 파악하려고 하는 그러한 모습들이 어떻게 보면은 지속 가능성을 더 많이 있게 하지 않았는가 하는 교훈을 얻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앞으로 그러면 저희가 이거를 가지고 어떻게 할 것이냐, 그냥 이 사업을 여기서 이제 끝낼 것이냐, 그건 아니고요. 저희가 사실은 11월에 다 다음 주에 저희가 이제 꼬뜨디부아 아비장에 가서 스쿨미 일기 사업 종료 평가 워크숍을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거기에는 저희 한국 팀도 들어가 있고요. 미국 팀, 그다음에 꼬뜨디부아에서 현재 하고 있는 스쿨미 팀, 시에라에서 하고 있는 스쿨미 팀, 이 모든 사람들이 다 모여서 그 지난 3년간 진행해왔던 스쿨미 일기 사업을 최종적으로 평가하고 제가 말씀드렸던 이러한 교훈이라던가 한계를 갖다가 서로 논의를 해서 앞으로 내년부터 다시 시작할 2기 사업에 어떻게 적용할 것인지를 얘기해 볼 내용이고, 그래서 이제 종합평가를 바탕으로 개선된 스쿨미 2기 사업 기획이 예정돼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테스팅을 통해서 스쿨미 사업에서 도출된 어떤 교훈점을 통해서 서부 아프리카의 이 여아 기초교육 사업의 모델화가 될 수 있도록 저희가 앞으로 지속해서 노력할 예정입니다. 이상입니다. 네.
네, 발표해 주신 송계희 과장님 감사합니다.